존버충이라니. 그 호칭은 호칭을 바꿔주세요. 존버가 아닌 전략적 기다림. 전략적 기다림이라고 해주십시오. 전략적 기다림.
나쁘지 않아요. 하지만 불안한데 이거. 오케이. 타이밍 너무 좋다. 딱 맞게 왔다. 색깔이 들면 맞아주면 됩니다. <laughs> 점프가 왜 안 되지? <laughs> 손가락이 고장났나? 다 점프하려고 그랬는데 점프가 안 됐어.
비겁한 변명입니다.
날 쏘고 가라.
야, 와, 이거 장난 아니다. 사기네, 사기. 이거 사기예요. 아니, 달라지는 거 봐봐. 데미지 18, burn 5, rate 5, range 200. 다 똑같죠. 근데 달라지는 게 뭐다? 이름만 달라진다. 이래서 메이커가 중요한가? <laughs> 오이씨, 이거 사기인데 이 정도면은. 그쵸? 이거 하다 보면 나중에는 좀 이게 걱정이 잘 안 되는? 웬만하면은. 게임 못하는 사람은 없잖아요? 그쵸? 죽었네. <laughs> 저요. <laughs> 게임 못하는 사람 저요. 어허, 잠시.
도망쳐!
도망쳐!
이렇게 안 되기도 힘든데.
누구지?
범인 누군지 말해. <laughs>
도망쳐.
누구지?
누가 나 쫓아오는데? 피곤하죠, 나 쫓아오는데.
또 파란색인가?
의사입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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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얌전히 진료 받으세요.
아, 병원이요.
아, 움직이면 아파요.
아!
수도 있으니까.
아마 이게
제가 망을 보겠습니다.
무섭다, 무섭다.
어디일까?
왜 없지?
어디일까? 어, 여기가 있네?
오.
반응이 왜 다 그러시죠?
오.
아, 이제 알았어.
안 돼!
아닌데.
거기가 아니야.
내 오른쪽!
내려가선 안 돼.
Hello.
안 돼!
의사 양반!
오른쪽으로 갔어야 돼.
도망치셨어야죠.
아랫도리가 감각이 없어.
아!
이게 어떻게 된 일이요?
아, 의사입니다.
아, 화장실에서 볼일 보는데 죽이셨어.
아무튼. 그러니까 보이더라고요.
아니 그게 행성 찾는 게 이게 계속 돌아보는데 안 나와요.
닉네임이 딱.
그거에 그 대응하는 행성을 맞춰야 되는데.
자, 사망.
여기 괜찮네요. 아, 와장창 해야 재밌고 그런데 그죠?
안녕하세요.
뭐야, 왜 시꺼매졌어? 잠깐만. 안 돼! 뭐야? 버그인가? 버그인가? 잠깐만. 잠깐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아! 앞이 안 보여! 잠깐만. 잠깐만요. 이거 나한테 왜 그러는데요?
가! 이 짤리도 내 거야. You die! 이 짤리도 내 거야. 이리 와. 그래. 이리 와. 잘했어. 너에게 상으로 죽음을 선사해주지. 우린 나중에 봐요. 놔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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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고 싶다! 놔라! 이게 뭐냐? <laughs> 짜증나. 이게 뭐야? 안 내려가죠? 아니, 어이가 없네. 어, 이거. 쪽? 에.